2차 방정식의 해가 x는 4 또는 x는 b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우선은 봐봐요. 자, 2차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참이 되게 해는 x값이야. 자, 참이 되는 x값이니까 선생님은요, x에다가 4를 집어넣으시면 참이 된다고. 자, 4를 대입을 할게요. 4제곱은 16. 그 다음에 여기에 4를 대입했으니까, 자, 요렇게 분배하시면 8a. 자, 4, 2, 8a, 4, 3, 12, 마이너스 4a는 0을 만족을 할 거라고요. 자, 그러면 8a에서 4a를 빼면, 자, 이게 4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8이잖아요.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28이 될 거고, a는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7입니다. 자, a 값을 찾았으니까 선생님은요, a 대신에 여기다 마이너스 7을 집어넣어서 원래의 2차 방정식이 무엇인지를 찾아볼게요. X제곱에 마이너스 7을 넣어보자. 자, 그럼 마이너스 14, 2, 7에 14, 마이너스 14에서 3을 더하는 거 마이너스 11x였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7을 하면 7, 4, 28. 28은 0. 요런 2차 방정식이었다고요. 자, 요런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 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는 하나의 해를 아니까, 자, 얘는 x-4, 뭔가 요렇게 시작을 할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자, 곱해서 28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래야지만이 더하면 마이너스 11 곱하면 28 되겠죠. X는 4 또는 x는 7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b는 7입니다. 자, b도 구했어요. 자, 그럼 마치라고 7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요? 이 두 개 더하면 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0입니다.